1960명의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까부부입니다. 오늘부터 1년 동안 아주 재미있는 실험을 해보고 싶네요. 제목은 주식투자 도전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HTS를 다운받기 위해서 접속을 한번 해봤습니다. 멋진 말로는 뭐 투자라고 하고 쉬운 말로는 도박이죠. 나라에서 인정한 합법적인 도박. 도박이란 게 뭐 좀 무서운 단어긴 하지만 우리가 항상 하는 생각이잖아요. 그냥 다음엔 잘 될 거야 막 이렇게 믿고 싶은 거. 그런 게 뭐 인간의 본성 아니겠어요? 내가 사면 오를 거야 라는 주식도 일종의 도박이라고 생각합니다. 최근 들어서 주가가 뭐 5천 간에 어쩌네 막 그러면서 주식들 많이 관심 있어 하시는데, 그래서 제가 한번 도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뭐 다들 잘하시는 분들만 올리시는데 저는 그렇게 뭐 잘하는 주식 투자 관점 말고 안정적인 관점으로 투자하는 방법으로 진행하려고 합니다. 뭐 고수분들이야 뭐 수익률과 매매 방법에 대해서 많이들 말씀을 하시는데, 뭐 저는 조금 다른 관점으로 투자를 해보고, 솔직히 저도 구체적으로 매매 성과를 점검해 보거나 그런 적이 없어서 궁금했었거든요. 그래서 1년 동안의 매매 내용을 더하거나 빼지 않고 그냥 순수하게 영상으로 찍어서 올려보려고 합니다. 뭐 일단 제가 생각하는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수익률보다는 이 원금의 훼손 없는 주식 매매를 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High risk high return이란 말 있잖아요. 그러니까 리스크가 크면 돌아오는 게 많다. 제로 리스크에 로우 리턴이 가능할까? 그러니까 뭐 멋진 막 높은 수익률이나 멋진 타점, 그리고 막 단타 매매, 막 화려한 단타 매매 같은 걸 보여주시는 분들은 다른 훌륭하신 뭐 매매 전문가분들이 많이 계시니까 뭐 그런 분들, 그런 걸 원하시는 분들한테는 어울리지 않는 영상이 될 것 같고요. 뭐 저는 당연히 그런 깜냥도 안 되고요. 저같이 그냥 평범한 사람이 주식시장에서 버틸 수 있는 매매 방법을 한번 실험해 보려고 합니다. 중년에 어울리는 매매법이라고나 할까? 뭐 솔직히 우리는 데이 트레이더 같지 못해요. 그리고 뭐 전업으로 보고 있을 수도 없고 반응 속도도 느리고, 그래서 중년에 어울리는 zero risk low return이라 이게 가능한가? 라는 궁금증에서 1년 동안 꾸준히 영상을 한번 찍어 보려고 합니다. 과연 목표 수익률을 달성할 수 있을지 한번 보자고요. 이거 먼저 ATS 먼저 깔고 그리고 한번 볼게요. 일단 HTS 먼저 깔겠습니다. 일단 오늘 계좌 세팅을 했고요. 여기 2천만원 딱 세팅했습니다. 주식하고 다 합쳐서 2천만원이에요. 2천만원 세팅을 했고요. 깔끔하게 계좌를 새로 만들어서 할까 했는데 귀찮기도 하고 더 큰 문제는 익숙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익숙한 걸로 해야 할 것 같아서 그냥 쓰던 계좌에 잔고만 세팅을 한번 해봤습니다. 뭐 지금 보시면은 2천만원 세팅돼 있고요. 제 기대 수익률은 요즘 뜨는 IMA 계좌 뭐 그런 게 나온다고 하는데 뭐 나와 있나 모르겠네요. 근데 원금을 보장하고 최고 8%까지 수익률을 본다고 합니다. 최대. 그것을 맥시멈으로 잡아서 만약에 걔네들이 8%를 본다고 하면, 걔네들이 8% 수익률이라고 하면 실제적으로는 15.4% 세금 떼고 1.23%, 그리고 뭐 걔네 뭐 한 0.75% 정도 수수료 띈다고 하면 뭐 2% 떼면 한 6% 정도 되겠네. 그러면은 중앙은행 기준금리가 2.5%입니다. 지금 한국은행 기준금리가 2.5%니까 저의 연간 수익률 목표는 7%로 잡겠습니다. 7%. 뭐 이 정도면 뭐 예금보다는 한 3배 정도, 3배 가까이. 그럼 7.5%로 잡을게요. 3배. 기준금리보다는 3배 정도 초과하고, 현재 나와 있는 원금 보장 상품 중에 가장 이율이 높은 것보다도 좀 더 높고, 그리고 또 제일 중요한 남의 손 없이 내 손으로 올린 수익이니까 더 값진 수익이겠죠. 하여튼 그런 연유로 한 7, 8%, 7%, 7% 하겠습니다. 7%. 그럼 오늘 기준으로 잔고가 정확하게 2천만 원이니까 오늘이 며칠이야? 12월 29일이니까 12월 28일 날 잔고가 2140만 원만 되면 성공인 거죠. 그 이상만 되면 꼭 성공해가지고 수익금으로 제가 좋아하는 여행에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제 계획은 꾸준히 영상을 올리도록 하는 게 첫 번째 계획이고요. 근데 뭐 자주 올리지는 못할 것 같아요. 매매가 거의 없거든요. 그리고 뭐 적금처럼 신경 안 쓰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뭐 우리가 뭐 적금 들면서 돈 넣을 때나 한 번씩 찍지 뭐 통장 안 찍어보잖아요. 하여튼 저도 그런 방법으로 할 겁니다. 신경 안 쓰겠습니다. 업무도 바쁜데 뭐 이런 것까지 보고 있을 시간도 없어요. 그냥 업무 시작 전, 그러니까 장 시작 전에 잠깐 한번 보고 뭐 매수 매도 걸어놓고 그냥 일하고 있으면 매수되면 매수되는 거고 매도되면 매도되는 거고, 그리고 뭐 그냥 이렇게 하는 게 휘둘리지도 않고 좋아요. 신경도 안 쓰이고. 그리고 또 가장 중요한 원칙은 손절을 최소화합니다. 뭐 거의 안 할 것 같아요. 거의 안 합니다. 그리고 그 이야기는 길어질 테니까 다음 영상에서 한번 자세하게 얘기를 해보겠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거는 주식은 제 생각에는 이 기술보다는 심리전이에요. 심리전이에요. 심리전. 그러니까 내가 수익을 봤다. 내가 수익을 봤다. 이 말은 즉슨 제로섬 게임이기 때문에 이거는 다른 말로 하면 누군가 내 주식을 나보다 비싸게 사줬다. 이 말이고요. 이 말은 내가 호구를 만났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내가 주식을 샀다. 그럼 꼭 똑같이 반대로 생각하시면 되는 거죠. 아, 난 호구가 되었구나. 딴 사람 걸 샀으니까. 그러니까 주식은 뭐 막 여러 가지 막 기술이 있고 막 그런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진짜 중요한 건 심리 싸움이에요. 그러니까 이 사람보다 이 사람이 내 거를 비싸게 사주면 나는 그 사람한테 그만큼 수익을 보는 거고, 그 사람은 나보다 그만큼 비싸게 사는 거죠. 그래서 그 사람이 다른 사람한테 자기가 산 거보다 더 비싸게 팔면 또 그 사람도 다른 호구를 만나서 도망가는 거죠. 그런 거기 때문에 막 거창하게 막 몇 퍼센트 수익률 뭐 하여튼 뭐 그렇게 거창할 필요가 없다고요. 얼른 수익 보고 도망치고 현금 만들어 놓는 게 최고예요. 인출했을 때나 돈인 거지, 그렇지 않으면 그냥 사이버 머니예요. 한 게임 머니 같은. 최대한 원칙을 지키면서 매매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다른 것보다 계좌를 먼저 보면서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은 얘를 한 요 정도로 놓고 에러 이만큼 키워야겠다. 이만큼 키우면 되겠다. 이만큼. 자, 제일 첫 번째는 이제 제가 왜 샀는지, 신일전자는 이거는 여름 되기 전에 사서 여름에 팔려고 했는데, 물론 팔았어요. 보시면은 여기 6월 26일 날 첫 진입했죠. 그리고 바로 6월 26일이 언제야? 요 날이네. 이날 종가에 샀을 테니까 1430원 얼마에 샀겠나 보네요. 그러면 그러고 나서 <laughs> 6월 30일 날 바로 수익률이 나왔나 봐요. 6월 30일이 언제야? 이날이네. 이날 70개씩 1%마다 다 매도해서 1560원까지 다 매도돼갖고 다 매도시킨 것 같아요. 그리고 이 긴 거는 못 먹었고, 그러고 나서 또 잡은 거죠. 보통 얼마에 잡았을까? 1440원? 1440원 정도에 잡아가지고 한번 또 물을 타고 뭐 어쩌고 했나 보네요. 지금 6.2% 물려있는 거 보니까. 그러니까 요때 사서, 여기 1472원 여기 다시 진입 여기 있네. 요 가격에 다시 들어갔네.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이렇게 팔아먹고 다시 떨어져서 다시 잡은 거예요. 그래서 요때 못 팔고 요 고점에서 팔려고 아마 기다리고 있었는데 지금까지 물린 것 같아요. 그래서 쭉 한 번도 못 팔고 물려온 거죠. 그런데 뭐 적당하게 물려 있고, 그리고 또 얘는 여름 되기 전에 한번 튈 거니까 내년 여름 안에는 도망칠 수 있겠네요. 하여튼 그렇고요. 흥아해운은 제가 가장 이제 나중에 천천히 말씀을 드리겠지만 저만의 안 지는 포인트가 있거든요. 안 지는 포인트에 와서 샀어요. 여기서 샀네요. 여기서 표시된 거 보니까 어제 그저께 샀나? 이날이 언제야? 12월 26일 날 샀네요. 요날 요 가격에 샀어요. 요 가격에. 여기 제가 선 그어놓고, 그러니까 저는 이렇게 선 그어놓고 이 밑으로는 다 내 거예요. 그리고 올라가면 다 팔아먹을 거예요. 무조건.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하거든요. 오래 갖고 있지 않아요. 하여튼 그래서 해놨고, 얘는 지금 첫 진입한 거네요. 그러면서 조금 더 사졌네. 원래는 저는 5%만 사거든요. 처음에. 이제 그건 이제 나중에 천천히 또 말씀을 드릴게요. 왜 그런지. 삼성전자는 <laughs> 저도 삼성전자 갖고 있습니다. 두 주, 무려 두 주나. 이거 언제 샀냐면 요때부터 샀어요. 요때부터. 이거 얼마야? 67,000원. 그래서 7만원 가면 팔아야지 <laughs> 라고 생각하고 여기 67,000원부터 샀는데 7만원을 안 줬죠. 쭈르륵 해서 이 밑으로는 뭐 표시도 안 하고 샀네. 아, 여기서부터 표시했네. 3월 18일에 43주를 5만, 이게 뭐라고 써있는 거야 이거? 써있네. 3월 18일 날, 아, 43주 매도. 3월 19일은 59,000원부터 한 주씩 깔아서 매도. 그러니까 요때부터 사서, 이때부터 사서 제 나름대로 계속 어떤 포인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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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인트마다 물을 타서 58,400원, 58,400원부터 매도를 했다는 거 보니까 58,000원이나 뭐 57,000원 정도 됐나 봐요, 평단가가. 그래서 그때부터 그러니까 58,400원, 58,400원이죠. 58,400원이니까 여기 요 정도까지가 제 평단가가 왔나 보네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다 팔아먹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막 팔고 사고 막 팔고 사고 하고 해가지고 결국에는 여기 얼마야? 아마 첫 진입은 66,000원 뭐 요렇게 정도 됐겠지만 결국에는 평단가가 55,000원이 돼서 여기에서 아마 거의 100만원 수준으로 이제 요거는 다시 한번 나중에 설명을 드릴게요. 그래서 올라가면 팔고 내려오면 사고 계속 평단가 맞춰가면서 쫓아가다가 여기서부터 막 본격적으로 팔기 시작했네요. 여기서부터 쭉 다 팔아먹고 다 팔아먹고 내 기억에는 100%대 다 팔아먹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55,000원이니까 11만 몇백 원. 여기 왔었네. 100%. 100%대 아마 거의 다 날리고 두 주를 남겨놓고 얘는 125%에 한 주 팔 거고 150%가 오면 또 한 주 팔 거예요. 아니면 내 본 가격대로 오면 또 다시 살 거예요. 근데 그래서 이렇게 놔두고 나중에 또 매매할 때마다 조금씩 조금씩 썰을 풀어볼게요. 이런 얘기는. 문배철강은 지금 이렇게 숫자가 원래, 그러니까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저는 무조건 100만 원씩 진입을 해요. 2천만 원을 세팅을 해놨으면 5% 100만 원씩 처음에 들어갈 때 진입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게 뭐 290 이렇게 됐죠. 그럼 얘는 3번 이상 산 거예요. 아니면 더 많이 사고 평단가가 이 정도로 맞춰진 거고. 그래서 지금 보시면, 아, 여기 있다. 2200원대 첫 매수를 했네. 2200원대 첫 매수를 해서 평단가가 2100원 정도가 됐으니까 뭐 여기서 한번 사고 2100원에서 한번 사고 2000원에서 한번 사고 그 정도 샀나 보네요. 그러니까 2100원이죠. 예, 그렇게 해서 아마 아니네. 더 많이 샀었네. 2120원에 680개를 매도 본절로 매도 쳤네요. 그러니까 약간 뭐 1, 2% 약수익에서 아마 이렇게 분살 빼기 작업을 한 것 같아요. 뭐 그렇게 한 것 같고, 원익큐브는 1454원에 첫 진입했네요. 요날. 그래서 또 요때 조금 더 사서 산 물량은 요때 조금 팔아먹고 지금 12% 이렇게 아마 얘, 그러니까 이렇게 한 뭐 20% 25% 되면 아마 없겠죠, 얘도. 그렇게 됐고, 큐캐피탈은 얘는 증거금 100%짜리를 내가 왜 샀지? 아, 얘는 이때 한번 먹고 다시 사가지고 팔린 거 다시 매수. 그러니까 요 가격 259원. 엄청 많이 물려있네요. 15%, 마이너스 15%. 얘도 잘, 그래서 아마 이 정도 어디서 물을 타서, 물을 타려고 아마 계속 대기를 걸어 놨을 거예요. 이것도 아마 잘 빠져나올 거고요. 얘는 근데 제 원칙에 안 맞는데 왜 샀는지 모르겠어요. 저는 증거금, 그러니까 이게 여기 요런 표시들, 이게 지금 신용을 주겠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증권사에서 빚내서 투자하라고 선정한 종목들이거든요. 자기들이 빚을 내주겠다고. 근데 그렇게 돈놀이를 좋아하는 증권사에서 야, 이거는 내가 신용융자를 너희들한테 해줄 수 없어 라고 하는 회사는 일단 회사 자체가 쓰레기라고 보는데, 아, 근데 뭐 얘는 이익을 내는 회사네요. 아, 그래서 샀나 보다. 여기가 만약에 이익도 못 내는 회사다 그러면 저는 사지도 않아요. 그런데 얘도 어차피 어쨌거나 원칙에는 맞지 않은 회사니까 아마 불타서 플러스 켜지면 아마 다 던져버리지 않을까 싶네요. CMG 제약도 10월 30일 날 처음 진입을 했네. 요거 보고 진입했구나. 요거 보고. 제가 자신 있는, 아, 여기부터 했네. 여기부터. 여기부터 해서 한번 먹고, 그러고 나서 또 내 가격 와서 다시 진입을 했네요. 그렇게 해서 뭐 100만원치 사놨으니까 얘는 아마 좀 큰, 뭐 한 20% 이상 수익이 나면 그때 아마 팔지 않을까 싶고요. 데이터 솔루션은 얘는 뭐 엄청 매매 많이 했네. 언제부터 산 거야? 여기서부터 샀겠다. 샀으면 이거 보고. 자, 그럼 이렇게만 보면 그렇지. 요거에서 기준점 잡아서 여기서부터 샀네. 그러니까 이렇게 큰 거래량이 터지고 그 이후부터 이제 사요. 그냥 무조건 사는 건 아니고, 그러니까 요런 거 이제 기준을 이제 제가 계속해서 조금씩 조금씩 다 말씀을 드릴게요. 제가 이제 사야 되는 기준. 그렇게 해서 여기서부터 조금 사서 뭐 요렇게 사서 요런 데서 팔고 요런 데서 팔고 또 여기서 사고 여기서 사고 여기서 팔고 막 이렇게 사고 팔고 사고 팔고 해가지고 어쨌거나 결국에는 지금 내 평단가 근처에서 이렇게 또 질질거리고 아마 요 밑으로 여기 선 거는데 여기 밑으로는 다 내 거, 이 위로 올라가면 다 팔고 막 이러면서 쫓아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하여튼 지금 보유하고 있는 건 이렇게 돼 있고요. 그래서 거의 예약 매수 예약 매도로 다 걸어놓고 매매를 하기 때문에 저는 신경 안 씁니다. 지금 뭐가 있는지도 몰라요, 사실. 그냥 사지면 아, 이거 요 가격부터 그냥 요 가격부터 무조건 수익권 무조건 팔고 막 이러고 현금을 많이 보유를 하고 싶어 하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하여튼 그렇습니다.
영상을 찍을 때마다 뭐 매매가 있으면은 그 매매에 대해서 관점이나 뭐 이런 거 그런 거에 대해서 더 말씀을 드릴 거고, 매매가 없을 때는 그냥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뭐 내가 보는 관점, 내가 꼭 사는, 그러니까 안 지는 포인트가 있거든요. 그런 포인트가 어떤 건지 그런 수다를 떨면서 영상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아, 오늘 영상 긴데, 오늘 영상은 이렇게 1년의 프로젝트 영상을 시작한다는 내용으로 마무리하고요. 다음 영상부터는 한 가지씩 주제를 정해가지고 이제 이 주식에 대한 제 관점과 생각을 한번 수다를 떨어보겠습니다. 뭐 결과는 나와봐야 알겠지만 결과가 좋아서 제 이 도전 영상이 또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뭐 결과가 나쁘면 어쩔 수 없죠. 뭐 결과가 항상 그렇듯이 저는 결과가 좋든 나쁘든 숨김없이 올려드릴 테니까 그 1년 후에 결과는 나올 것이고, 저는 그럼 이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세 줄 요약하고 끝낼까요? 세 줄. 제가 말이 요새는 하도 길어져가지고 세 줄 요약. 오늘의 내용 1번 신경 쓰지 않는다. 크게 신경 쓰지 않는다. 두 번째, 손절을 최소화한다. 3번, 주식은 기술보다 심리전이다. 딱 요 세 가지만 말씀을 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